안녕하세요, 공이창입니다. 지금 합정동, 망원동 인근 에어비앤비 창업을 희망하고 계시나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세 곳 중 한 곳은 이십육 년에 사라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여러분이 지금 경쟁자로 생각하는 숙소 오십칠 개가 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장에서 퇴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위기일까요? 저는 이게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망원동 인근 합정동 지역 총 백칠십 개 숙소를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세 가지. 첫째, 시장은 원룸 삼십오 퍼센트, 투룸 삼십육 퍼센트, 합쳐서 칠십일 퍼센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둘째, 전체의 팔십이 퍼센트가 이십삼만 원 이하 가격 경쟁에 몰려 있습니다. 셋째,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중요한데요. 불법 숙소가 삼십삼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볼게요. 합정동 숙소 구성을 보면 투룸이 육십일 개로 전체의 삼십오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원룸이 육십 개로 삼십오 점 삼 퍼센트고요. 이 두 개 합치면 전체의 칠십일 퍼센트예요. 나머지는 개인실이 스물네 개로 십사 점 일 퍼센트, 쓰리룸이 스물두 개로 십삼 퍼센트, 그리고 포룸 이상 대형은 세 개로 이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요? 침실별 가격 분포를 보면 개인실이 팔만 이천 원, 원룸은 평균 십일만 일천 원, 투룸은 평균 십사만 칠천 원, 쓰리룸은 평균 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침실 하나 늘어날 때마다 약 삼만 원씩 올라가는 특징이 보이네요. 그런데 가격 구간별로 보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구간에 오십세 개의 숙소가 몰려 있어요. 전체의 삼십일 점 이 퍼센트죠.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구간도 팔십칠 개로 오십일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반대로 이십만 원 이상 구간은 스물두 개밖에 없습니다. 십삼 퍼센트예요. 제가 경험해보니 가격 경쟁보다는 품질로 차별화하는 게 훨씬 수익성이 좋다는 점 참고하세요. 그럼 인원별 가격은 어떨까요? 인원별 가격을 분석해보니 이 인용 숙소가 사십팔 개로 가장 많습니다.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 다음이 사 인용 스물두 개, 육 인용 열아홉 개 순이에요. 근데 가격을 보면 이 인용 평균 가격은 십만 구천 원, 인당 오만 오천 원이죠. 사 인용은 십사만 오천 원인데 인당으로 계산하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육 인용은 십사만 이천 원, 인당 이만 사천 원. 인원이 늘어날수록 인당 가격은 떨어지는데 총 수익은 비슷하거나 더 높아요. 십육 인 대형 숙소는 평균 이십오만 팔천 원인데 인당으로 하면 만 육천 원밖에 안 돼요.
근데 숙소는 딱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만큼 희소성이 있겠죠? 일 박 가격 분포를 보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구간에 팔십칠 개 숙소가 몰려 있어요. 전체의 오십일 퍼센트. 이 가격대가 경쟁이 가장 치열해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도 오십삼 개로 삼십일 퍼센트나 되고요. 합치면 팔십이 퍼센트가 이십만 원 이하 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십만 원 이상은 스물두 개, 딱 십삼 퍼센트예요. 삼십만 원 이상 프리미엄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구간으로 창업하면 가격 경쟁에 휘말리기 쉬운데 이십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면 경쟁자가 확 줄어듭니다. 제가 구 년간 경험해보니 가격을 오만 원 낮춰서 열 명 받는 것보다 품질을 높여서 가격 오만 원 올리고 다섯 명만 확실하게 받는 게 훨씬 수익성도 좋고 스트레스도 덜하더라고요. 월별 예약률 데이터인데요. 이건 현재 시점 기준으로 미래 예약이 얼마나 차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현재 시월 예약 상황을 보면 원룸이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투룸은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바로 뒤를 따릅니다. 근데 식스룸 대형 숙소는 팔십사 퍼센트로 압도적이에요. 쓰리룸은 사십칠 퍼센트로 조금 낮은 편이고요. 십일월은 어떨까요? 전체적으로 예약률이 뚝 떨어집니다. 원룸은 사십 퍼센트, 투룸은 삼십사 퍼센트, 쓰리룸은 이십팔 퍼센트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시월에 예약이 잘 차있다는 건 성수기 때 예약을 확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대형 숙소가 의외로 예약률이 높다는 것도 주목하세요. 물론 앞으로 더 예약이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점의 예약 상황이 시장의 선호도를 보여주는 거죠. 실제 예약률 상위 숙소들은 어떨까요? 해당 데이터는 실제로 예약 잘 되는 숙소 리스트입니다. 여러분이 벤치마킹 할 수 있도록 모두 정리해 놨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단톡방 들어오시면 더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망원동 인근 합정동 숙소 평점은 어떨까요? 백칠십 개 숙소 중 사 점 구오에서 오 점 만점 숙소가 오십육 개예요. 전체의 삼십삼 퍼센트, 사 점 구 점 이상까지 넓히면 팔십육 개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망원동 인근 합정동은 평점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시장이에요. 반대로 사 점 오 점 이하는 열 개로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내 외국인 게스트들은 평점에 엄청 민감해요. 사 점 구 점이랑 사 점 칠 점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제가 실제로 겪어봤는데 평점이 사 점 구오 점에서 사 점 팔오 점으로 떨어졌을 때 예약 문의가 눈에 띄게 줄더라고요. 보통 이때 많은 호스트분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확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점 관리는 무조건 초반부터 해야 합니다. 특히 첫 다섯 개 후기가 정말 중요해요.
침실 유형별로 평점을 분석해봤더니 투룸 숙소 중에서 사 점 구오 점 이상 고평점이 서른두 개예요. 전체 투룸 육십일 개 중에서 오십이 퍼센트가 고평점이라는 거죠. 원룸은 아홉 개로 십오 퍼센트, 쓰리룸은 일곱 개로 삼십이 퍼센트, 개인실은 여섯 개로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투룸 시장이 가장 경쟁이 치열하지만 동시에 품질도 가장 높다는 거예요. 원룸은 상대적으로 품질 편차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높은 평점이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데이터로 보면 사 점 구오에서 오 점 고평점 숙소의 시월 예약률은 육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평균 가격은 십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 점 구사에서 사 점 구 점 예약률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평균 십사만 원. 사 점 팔오에서 사 점 팔구 점은 예약률 육십이 퍼센트, 평균 십사만 일천 원이에요. 근데 사 점 육 점대로 내려가면 예약률은 팔십이 점 일 퍼센트, 오히려 높아요. 근데 평균 가격은 십만 사천 원으로 떨어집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저평점 숙소는 가격을 낮춰서 예약을 받는다는 거예요. 가격 경쟁에 휘말리는 거죠. 고평점 숙소는 가격을 높게 유지하면서도 안정적인 예약률을 확보합니다. 결국 평점 높이기, 가격 올리기, 수익 증가, 숙소 개선, 평점 더 높이기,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평점별 상위 숙소, 진짜 잘하는 숙소가 어디 숙소인지 또 정리해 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을 위해 싹 정리해 놨습니다. 고정 댓글 단톡방 들어오면 삼삼엔투 단기 임대 분석 자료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핫한 합법, 불법 이슈인 허가 유형 분석입니다. 망원동 인근 합정동 백칠십 개 숙소 중에서 외도민업이 칠십팔 개로 사십오 점 구 퍼센트, 불법 숙소가 오십칠 개로 삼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세 개 중 한 개가 불법이에요. 실증특례는 이십 개로 십일 점 팔 퍼센트, 일반 숙박업은 열다섯 개로 팔 점 팔 퍼센트이고요. 근데 이십육 년 일월부터 오십칠 개가 퇴출 위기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 숙소들이 시장에 있으니까 경쟁이 치열한데 앞으로 삼분의 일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그대로이니까 예약률도 오르고 가격도 올릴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침실 유형별로 허가를 분석해보니 원룸 육십 개 중에서 불법이 스물다섯 개예요. 전체의 사십이 퍼센트. 투룸 육십일 개 중에서 불법이 열두 개로 이십 퍼센트이고요. 반대로 투룸은 외도민업이 서른다섯 개로 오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쓰리룸은 외도민업이 열세 개, 불법이 여섯 개이고요. 개인실은 절반이 외도민업, 절반은 불법입니다.
그럼 합법과 불법의 실제 성과 차이는 어떨까요? 합법과 불법을 직접 비교해보니 웨더민업은 예약률이 사십일 퍼센트, 평균 가격은 십삼만 사천 원, 불법 숙소는 예약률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 평균 가격은 십삼만 팔천 원. 성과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여러분, 이건 지금 기준이고 이십육 년 일월부터 불법 숙소 오십칠 개가 퇴출되면 시장에 남은 백십삼 개의 합법 숙소가 모든 수요를 가져갑니다. 공급이 삼십삼 퍼센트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예약률이 당연히 올라가고 가격도 올릴 수 있겠죠? 호스트 현황을 보니 개인 호스트가 구십사 명으로 팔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 대부분 한 개만 운영하고요. 두 개에서 세 개 운영하는 소규모 운영자가 열 명, 네 개에서 다섯 개 운영하는 중소규모가 다섯 명, 열한 개 이상 대규모는 두 명밖에 없어요. 상위 다섯 명 호스트가 사십삼 개 숙소를 보유하고 있는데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제대로 시작하셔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해 보세요. 제가 구 년 동안 에어비앤비를 하면서 정말 깊게 느낀 게 하나 있거든요. 숫자로는 절대 측정할 수 없는 것, 바로 게스트와의 진심 어린 소통이에요. 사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예약률, 매출, 알오아이 이런 숫자만 봤죠. 근데 어느 날 한 게스트가 떠나기 전에 저에게 손편지를 남기고 갔어요. 호스트님 덕분에 서울에서 가장 따뜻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집처럼 편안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이게 진짜 호스팅이구나. 숫자 뒤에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의 여행과 추억이 있다는 거죠. 그 뒤로 저는 게스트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하게 대했습니다. 체크인 전에 메시지를 보내서 도착 시간 확인하고 근처 맛집을 추천해드리고 불편한 게 없는지 중간에 한번 여쭤보고 체크아웃 후에도 감사 메시지를 보내고, 이게 귀찮은 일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쌓이고 쌓이면 평점으로 돌아오고 재방문으로 이어지고 결국 수익이 되더라고요. 데이터가 아무리 좋아도 게스트를 진심으로 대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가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궁금한 지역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 우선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